오늘 하루를 위하여 십이월 십삼일 오늘의성찰. 지에이에서 만난 한 친구가 내게 어린 시절부터 좋아하던 찬가의 한 구절을 알려줬다. 내가 진실을 어렴풋이라도 볼 수 있도록 그대가 나를 위해 내 눈을 뜨게 해주오. 이 구절이 실제 바로 지금 지에이 프로그램이 내게 해준 그것이었다. 지에이 프로그램은 내 눈을 뜨게 하여 도박 중독의 본질과 내가 십이 단계 회복 프로그램 원칙을 실천하면 즐거운 삶이 나의 것이 될 수 있다는 삶의 본질을 내가 알 수 있게 해주었다. 기도와 명상을 통하여 내 안에서 위대한 힘의 능력과 사랑을 더 잘 볼 수 있도록 나의 내적 시야를 넓혀가고 있는가? 오늘의 기도. 제가 각 단계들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발견하게 되는 진실의 섬광이 움직이지 않는 별과 같이 한층 더 꾸준한 광채를 발하게 하소서. 그 별들이야말로 제 항로의 표식이며 안전한 항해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임을 알게 해주소서. 제가 더 이상 미친 사람처럼 알지도 못하는 방향을 찾아 여기저기 항구마다 기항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 않게 해주소서. 그 별들은 언제나 제가 방향을 갖고 나아가게 해줍니다. 오늘 간직해야 할 것. 움직이지 않는 별들을 찾아 그 별들을 택하라.